시즌 초기 모두가 겪는 성장통을 지금 겪고 있는 거라 생각합시다. 성장통이야. 어. <laughs> 그만 겪고 싶다. 너무 아파. 지구인들, 아, 잠깐만. 어, 저기구나. 아, 깜짝이야. 팀인 줄 알았네. 너 개지? 전방카르마. 그래 왔네. 지구인들아, 나에게 힘을 줘! 으아! 오, 오, 어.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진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나쁘지 않은 딜교환. 좋아요. 이렇게 쓰면 어쩔 건데, 이 자식아. <laughs> 무빙에 그렇게 자신 있어?
First, double kill.
얘들아! 왜 이제 왔어? 때렸잖아! 자식들아, 다 왔어. 진짜 이제라도 왔으면 됐다. 오 레벨 때 탐켄치 top이 미드로 갈 거라고 생각도 못할걸? 뭐야, 와드야. 가버려, 이 녀석아. 뭐하세요? 라카나, 너는 지는 게 맞아. 근데 네가 이기는 게 말이 안 돼. 넌 더 떨어져야 돼. 나보다 더 연패해야 돼, 너는. 아무리 서포터라도 그렇지. 어디까지 버스를 받아가지고 올라온 거야, 이거? 도발 존나 해. 착지 같이 뜯어. 네 실력은 토 나오는 실력이다라고 말해. 맷맷이 챌린저 가게. 내가 챌린저 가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어, 뭐야 이거. 진짜 개오래 버텼다. 이거는 잡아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고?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방금. 뭐야.
다 죽어! 못하는 라칸 일러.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이 자식아. 개 못하잖아 너. 죽어야지 그럼. 몸을 네가 대야 될 것 같은데.
전장의 지배자.
라이엇이 라이엇이 저 라칸을 상대로 내가 이렇게 하게 해주려고 저 라칸을 만나게 해주려고 했나 보다. 어? 지속된 연패 카타르시즘 느끼라고 약간 느껴지긴 하네.
전장의 화신.
아 근데 야 정밀적 안 되니까 공속 개느리다. 말이 안 되게 느린데?
포탑을
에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극기 써서 죽은 거 알지 카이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씨씨 경기하면 어쩔 건데 니가.
전설
진짜 근데 개빡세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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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뭔데 이거? <laughs> 앞만 봐도 <coughs> 우리 징크스가 죽는 각이 안 보이는데?
더블
어 크스야! 어 그래 그래 그래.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드디어 이기네 드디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칠 연패 끊었다. 아니 저 라칸한테 졌으면 진짜 오늘 잠 못 잤어.
어어어, 진정해 진정해 모데카이저. 알았어 알았어. 집 못 가게 해서 화났구나. 미안해 미안해. 근데 모데가 그거 알지? 너 좀 위험하다 지금. 지금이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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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라인 바뀌게 해주세요. 제발 유지시키면 안 돼요. 아, Q에 관통만 있었으면 진짜 라인 클리어 개빨리 착착 차착착 해가지고 슈퍼 게이드 봤을 텐데. 엥? 헤르메스요? 에이피가 많으니까 모데카이저가 게이가 됐구나. 니달리의 도움을 구하기가 어려워졌는데 지금? 잘 가라 이 녀석아. 나 같았으면 타워에 박았다 방금. 달려? 아니지?
깊이 있는 세계는 불가해한 법.
와! 와! 야, 너 앞으로 킬 양보 없어. <laughs>
세상은 한 줄기 강, 내가 그 강의 왕.
설마 모데, 와, 야, 이렇게 빨리 온다고? 진짜 지랄하지 마. 한 번 더 잡을래? 와라 와라 와라고. 까꾸 모데카이저.
적을
그렇지. 어쭈? 팩트는 내가 질 것 같다는 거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Q만 맞으면? 자, 이럴 때는 당황하지만 안 돼요. Q 맞추고 W로 존나 길게 써가지고 Q 범위 밖으로 나가야 돼. 화났어 화났어? 화가 많이 났구나 모데카이저가.
적에게
씨발 왜 이 스킬 안 써줘? 나 화났어. <laughs> 야, 왜 이게 안 써줘?
아! 달려 뒤에! 아, 롤 엘로 솔직히 네가 잡을 것 같은데? 아, 일부러 죽네 렐한테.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꿍! 개치 왔어요! 어떻게 도망칠 건데 아무무가 이 자식아!
지배
더 가야지 더 가야지. 타워 없어. 아니 고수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데 상대법이 쉬웠으나 탐켄치가 그래서 솔킬 두 번 따였는데요? 팀원들한테 시팅 먹고? <laughs> 미친놈이다 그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일로와! <laughs> 나 같이 있으면 안 돼. 아무무 궁 다 맞으면 답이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제이스 모데카이저 고맙다! 야, 그래도 이제야 진짜 게임 같은 게임 하는구나. 그래. 어디가 압도적으로 터지지 않는, 아니 우리가 압도적으로 이기는.
물은 언제 나오는 거니?
우무야 실수했네. 한 번 더 슬로우 자식아. 진 더블유! 진 더블유! 진 더블유! 왜 안 써?
주어진
아니 빨리 막아야지. 빨리 가! 씨, 아, 도와주던가 그럼 나를.
심장이 뛰는
아 씨발 야! 좁아 좁아 아무무 아무무 아무무!
전설
어! 어! 니달리 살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뛰어! <laughs> 아 바로 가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시간이다.
벽 못 넘지 않아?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무무!
사라집니다.
야, 되겠냐 라인 막는 게 이 자식아? 우리 탐켄치가 몸 대면 어떡할 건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더는 안 되지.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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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도 먹자. 뭐 먹을래? 오케이 오케이. 니달리가 욕먹지. 응, 안 돼? <laughs> 모데카이저 궁 씹혔죠 이 자식아. 뭐야, 데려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죽으면 안 돼? 빼 빼 빼 빼 빼 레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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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막았다 막았다. 막았으면 됐어. 오, 다 깼냐고 이 자식아! 슈발 다 할까봐 솔직히 좀 쫄렸다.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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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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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빼기야 빼기야 빼기래. 팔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못 왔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플래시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이 자식아. 너 핵이지? 여기 있지 않나? 어떤데?
제압되었습니다.
지려버렸지 그냥. 안돼 저거 안돼. 아야. 아 아파! 아 힐! 너 말고 나한테 힐! 자식아! 아! 죽어! 달리야 뺨 따고 와줄래? 너한테 쓰냐 그거를? 내가 시야나 밝혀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야 왜 왜 가? 딴 데로 왜?
당했습니다.
이야, 까비. 오기 영차! 영차! 오뎀 존나 든든한 거 봐. 씨. <laughs> 가까이 가지 못하겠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기절을 먹였는데 저거 데리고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쁘지 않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더 해도 되지 않아? 더 해도 되지 않아? 더 해도 되지 않아? 더 해도 되지 않아? 안 할래? 알았어, 알았어. 여기서 선택이 해신작쇼냐 아니면 존냐냐 이건데 그냥 존냐 갈게요. 울팀 이니시 걸게. 렐이랑 난데 음, 아까부터 내가 이니시를 좀 많이 걸거든. 한번 과하게 들어가고 존냐로 한 턴 버티면은 뒤에서 애들 올 테니까.
서로 추
또 진이야? 진아! 살려줄게 이번엔! 후!
적을 처치.
뛰었죠 이 자식아!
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 궁 없어요. 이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래, 내가 다삼 종자는 아니긴 해. 근데 진짜 종자가 다삼은 아니야.